지원 과제에 대해서 직접 담당자분이 나오셔서 어떤 기대치를 가지고 계시고 회사 내에서는 어떤 노력을 진행을 하고 계시고 좀 속 시원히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. 네.
네, 경기도에서는 경쟁력 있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취약계층을 지원할 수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, 저희는 이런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어, 경쟁력 있는 제품 개발과 더불어서 어, 취약계층을 돌볼 수 있는 이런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일단은 기업이 가진 이제 사회적 책임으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좀 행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그냥 관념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훨씬 생생하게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작년에도 올해도 사회공헌재단들과 같이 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어, 사회공헌재단뿐만 아니라 조금 더 사회에서 녹아들 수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것 같아서 기쁩니다.
네, 그 자립준비 청년들의 어떤 취업이라는 그 사회 문제 해결에 도전하고 계시는 많은 어, 사회적 경제 조직을 만나서 삼성이 갖고 있는 그런 고민들을 좀 함께 나누고, 그 삼성이 할 수 없는 분야들도 있거든요. 그런 분야에 있어서는 그 전문성이 있는 여러 기관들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 좀 해결책을 찾아볼 수 있다는 게 그 이번 행사 참여했을 때의 가장 큰 성과가 아닐까 싶습니다.
어, 저는 사실은 이 대기업 그 씨에스 담당자님들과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여기 참석하기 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거든요. 그런데 어, 오히려 담당자님들께서 제 명함을 보고 먼저 연락을 주시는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없었던 용기도 좀 얻을 수 있었고요.
이런 사회적 기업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어, 함께 발전될 수 있는 방향성을 제공한 라운드 테이블이라고 생각이 들, 들게 되어서 그 점 느낀 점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
경기도 사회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, 여러 가지 이제 의지는 있는데 저희가 아이디어가 부족한 상황이었어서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다양한 사회적 기업들, 사회적 조직들을 만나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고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됐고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.
네, 제가 속한 컨소시엄 외에 다른 컨소시엄들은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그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구성원들이 모여서 주제를 만들었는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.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발표하고 공유하는 자리, 그리고 또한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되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제가 속한 패션 산업에서는요, 특히나 어, 학생들에게 늘 새로운 것을 만들어서 소비자가 소비자의 마음을 끌고 어, 이것을 이제 비즈니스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가르쳐 왔었는데요. 학교에서는 그 여러 학과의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협업을 해서 어, 조금 더 이 프로젝트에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어, 돕도록 하겠습니다.
사업을 본질적으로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강연을 통해서 본질적인 사업뿐만 아니라 공유하고 확산하는 것이 더 큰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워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아동 대상으로 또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시는 팀들을 알게 되어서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는 자리였습니다.